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심을 믿습니다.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 끈기 있는 기도의 힘 어, 있는 제목으로 여러분이랑 오늘 어, devotional 메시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아, 지난주에 우리는 구원하는 것에, 구하는 것의 중요성, 즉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 어떻게 사랑하시는 아버지로부터 응답을 받는 위치에 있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오늘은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한 걸음을 더 나아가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다, 아니면은 문이 어, 어, 열릴 때까지 구하는 거, 문이 열릴 때까지 어, 찾는 거, 이것을 어, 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단순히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구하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라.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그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 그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가 열릴 것이니라. 이, 어, 여기 있는 말씀을 어, 그 영어의 그 Amplified라고 하는 그 번역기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어, 구하고 계속 구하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고 계속 찾으라. 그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고 계속 두드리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열, 열릴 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Ask and, and keep on asking, and it will be given to you. Seek and keep on seeking, and you'll find. Knock and keep on knocking, and the, the door will be open to you. 구하라, 어, 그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이, 이, 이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를 어, 정말 하시는 사람이라면 어, 이것을 좀 깨달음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어, 어쩌면 어쩌다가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바로 바로 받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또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럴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구하는 것을 찾는 것이 또 두드리는 것이 계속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도와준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제, 그 재판의 이야기를 하셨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끈기 있는 기도를 돌파구를 가져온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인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 그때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재판관에게 계속 찾아온 어, 통을 드, 어, 들어주신 끈기 있는 과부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불의한 재판관에게가 끈기가 통한다면 하늘에 계신 우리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얼마나 더 큰 힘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재판이 여러 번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인데 이 과부가 계속 와서 괜찮다게 만드니까 이제 자기한테 어, 자기가 이제 재판하겠다 하는 거였어요. 그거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라, 아버지가 계속 주님 앞에 우리가 가면 주님이 속히 응답해 주겠다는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를 낙심하려고 사탄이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시작할 때 어, 뭐가 뭐, 뭐가 되는 거 있나? 뭐 이렇게 해서 우리를 낙심하기도 또 기도를 그만 시키려고 우리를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기도이든 어떤 기든 어떤 기도이든 간에 사탄이 낙심하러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계속해서 또 여러 번 응답을 받을 때까지 믿음으로 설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기억시킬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제가 모세를 생각해요. 모세가 하나님이 거기 바로원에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해서 풀어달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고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모세가 엄청난 씨름하다가 이제 그 메시지를 받고 바로원에게 갔습니다. 기대감이 엄청나게 클 거예요. 근데 바로 바로원에게 하나님이 메시지 주신 것을 말했고, 근데 바로 바로원이 누구야 너 하나님, 내가 순종해야 되는 누군데 내 앞에 나가라고 했어요. 엄청나게 마음을 무너지게 하는 소식 있잖아요. 상황을 보면.
근데 상황을 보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모세는 깨달지 못했어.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왜 나를 보내셨냐? 어? 자기 백성을 이제 자유케 안 해줬다, 안 해줬다 하면서 자기 기도와 선포가 헛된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또 똑같이 말을 계속하라고, 계속, 아, 계속 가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 할 때, 계속 두드릴 때, 계속 요구할 때, 계속 기도할 때 돌파를 본다는 것을 확신, 확신이 마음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여러 번 기적을 하셨고, 네, 마지막 하나님이 하나만 남았다고 했어요. 그 기적이. 그 기적을 딱 내가 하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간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벌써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그 결, 처음 보는 영화라면 이렇게 추측기 잘 하시는 분들을 벌써 뭐가 있는지 추측하는 사람인데 일단 보면은 또 우리 옆에서도 누구가 영화를 벌써 봤던 사람이 있으면 긴장하지 않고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럴 것 같아요. 벌써 자기는 그 영화를 다 보고 우리 삶에서 아무 걱정하지 않고 어떻게 나올지도 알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어로, 포로로 해서 이집트에 있는 그 노예 생활을 아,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끈기 있는 기도는 돌파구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 포인트가 두드리면 집중력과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하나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두드리라는 것을 무작 위적진 것이 아닙니다. 집중적이고 단호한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일찍 포기합니다. 한 번만 구하고는 떠나버립니다. 하지만 믿음 안에 머무르는 사람들을, 즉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을 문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를 들면 갈멜산에 엘리야 생각해 보십시오. 삼 년 반에 비가 한 번도 안 오는 땅에 이제 비가 올 거라고 하는 예언을 하신 후에, 예언했다고 해서 바로 된 것이 아니잖아요. 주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 시작했습니다. 그때 자기 종을 좀 하늘을 보고 일, 일부, 일, 일기예보를 좀 역할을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일기예보를 역할하셨던 종이 와서 어떠냐 했더니 기도한 후에 그 종이 와서 엘리야, 하늘이 깨끗해요. 구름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엄청나게 기도하는 사람한테는 희망이 없고 예전이 똑같하고 여전히 기근이 있다는 그 상상이 떠올리죠. 또 가서 보라고 했습니다. 다시 자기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더 와서 신나게 좀 좋은 보고를 기대했는데 종이 여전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엘리야는 좌절하지 않고 일곱 가지 그 종을 보냈습니다. 일곱 개 보냈더니 그 종이 와서 조그만 한 손만큼 큰 구름이 떠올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큰 비가는 기대하지 말라는 소식 아닌가요? 오히려 비가 안 올 수도 있다는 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엘리야가 자기 믿음은 믿음의 눈으로 볼 때는 하늘의 구름으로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종에게 바로 양 왕에게 가서 이제 비가 큰 비가 오고 있으니까 어, 오고 울려고 오니까 이제 바로 가서 이제 비가 오기 전에 어, 어, 출발하라고 말을 전해달라고 해서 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우리를 낙심하러 오는 사탄을 이렇게 결단력이 없으면은 우리가 낙심하게 버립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결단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는 포인트가 두드리는 것을 시험을 통과하고 믿음을 성장시킵니다.
히브리서 육, 십 장 삼십육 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기 때문에 문이 즉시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다림, 끈기, 인내는 우리를 성숙시킵니다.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법을 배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강하게 하시기 때문에 문이 바로 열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알고 있으면 놀라지는 않습니다. 요셉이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여러 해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계속 문을 두드렸고 어느 날 궁궐의 문이 열었습니다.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그 세 번째 포인트로는 두드리면 하나님은 항상 문을 열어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에는 빌라델피아 교회에서 나왔던 말씀인데, 나는 너의 행한, 행위를 아노라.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 통해 우리에게 자기를 접근할 수 있는 문을 열려주셨습니다. 누구나 이 문을 닫을 수 없습니다. 혹시 구원을 받지 않으셨더라면 예수를 영접하시고 이 열린 문에서 나오는 은혜를 충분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문을 영원히 잠겨있지 않습니다. 원수가 방해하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라고 말씀하시면 아무도 아니요라고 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문을 통과할 때까지 믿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 그들이 기도하고 찬양하자 감옥의 문이 말 그대로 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결론 말하면 여러분, 우리 다음과 같이 같은 것을 배웠습니다. 구하는 것을 우리를 아버지신 하나님께 연결 줍니다. 구하는 것은 우리를 그분의 뜻을 더 깊이 인도합니다. 두드리는 것은 문이 열릴 때까지 끈기를 가르쳐 줍니다. 할렐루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나 구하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누가복음 십이 장 구 절에 쉽게 포기하, 포기하지 않고 응답이 늦어도 물러서지 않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것을 알고 믿음으로 계속 두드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기억하세요. 첫 번째 두드림이 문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믿음으로 계속 두드리면 반드시 열립니다. 하늘에 여러분을 지지하기 때문입니다. 끈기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은혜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간에 이 우리에게 또 기억하게 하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마지막 있는 오늘 될 수도 있는 날을, 그 돌파의 마지막에 부르짖음 될 수도 있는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대하는 모든 응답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악한 사탄의 세력들이 실패하고 마음을 낙심하려고 온 모든 악한 귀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픔 속에서 있는 모든 분들을 만져주시고 완전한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에서 있는 모든 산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옮기고 바닥에 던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여 있음을 믿고 여러분에게 새로운 길과 새로운 문을, 새로운 기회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혹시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음에는 메시지를 그 시간을 어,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역을 기도와 후원을 경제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고 계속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조언드립니다. 아멘.